어, 오늘 첫날 아브라함의 치유에 대해서 이제 보게 되는데요. 아브라함 하면 생각나는 게 뭐예요? 믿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그렇죠? 아, 과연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말을 들을 만합니다. 그의 나이 칠십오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하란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했을 때 아브라함은 순종하죠. 말씀을 따라 순종을 합니다. 또 그의 조카 롯이 그 소돔 연합군에 의하여 사로잡혀 갔을 때 어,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서 길리온 삼백십팔 명의 사환들과 함께 전쟁을 해서라도 조카 롯을 구해내죠. 어, 보통 믿음 아닙니다. 죽을 각오하고 간 거거든요. 또 오늘 우리가 이십 장을 지금 읽고 있, 읽었는데 이십 장 이전에 십팔 장에서 무슨 일이 있냐면 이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여 간 이 롯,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겠다라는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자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께 중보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땅에 의인 오십이면 멸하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오십, 사십오, 사십, 삼십, 이십, 열 이렇게 쭉쭉. 어, 기도의 사람, 중보의 사람, 예, 믿음의 사람. 그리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을 때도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아들을 번제로 바치는 믿음의 사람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호칭을 가지고 부르시고 계시는데 선지자, 선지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자, 오늘 본문 칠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우리는 선지자 그러면 이제 뭐 이사야, 뭐 예레미야 또는 뭐 에스겔, 모세 이런 거, 이런 이런 분들 생각하거든요. 아브라함 하면 얼른 아브라함 누굽니까? 그러면 선지자 이런 얘기 잘 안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너는 선지자다라고 가르쳤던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이 선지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비라는 건데 이게 입술입니다. 입술. 신체 부위 중에. 그래서 선지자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 나의 선지자다, 나의 선지자다 라고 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 기대하시는 게 뭐냐면 어, 기도해줘라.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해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아비멜렉에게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어떤 문제였냐면 어, 불임이라고 하는, 임신을 하지 못하는 태문이 다 닫혀버렸어요. 왜 그랬냐면 여기 사연이 있는데 어, 이 그랄 왕 어, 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후궁으로 데려온 거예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손대지 말라고 하시면서 아비멜렉의 집안 모두에게 이 불임의 이 저주를, 진노를 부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아이를 더 이상 가질 수 없는 태문이 닫혀버린 이 불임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나의 선지자 아브라함의 기도를 받아라. 아브라함의 기도를 받으면 너의 병이 나음을 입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기도를 해주니까 과연 문제가 해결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아브라함 참 대단하죠. 그런 믿음의 사람이고 말씀의 사람이고 자기 조카 롯이 잡혀가면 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용감한 사람이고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엄청난 헌신의 사람이고 또 기도하면 불임이 낫는, 기도하면 태문이 열리는 기도의 역사가 있고 기도의 능력이 있는 아브라함. 흠잡을 데가 없죠. 자, 그런데 여기까지 보면 참 흠잡을 데가 없는데, 자, 오늘 우리가 쭉 일 절부터 읽었습니다만은 이 아브라함도 참 우리와 똑같습니다. 우리처럼 연약하고 우리처럼 흔들리고 어, 왔다 갔다 하고 아브라함도 똑같은 그런 인간적인 면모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이것 때문이거든요. 거기서 거기서 옮겨갔다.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서 그랄에 거류한 이것 때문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이제 아비멜렉에게 후궁으로 들어갈 뻔한 이런 비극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거기서 왜 옮기냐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거기, 거기, 거기가 어디냐? 아브라함이 거기서 옮겼다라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와서 정착했던 땅 이름이 바로 헤브론입니다. 우리 창세기 십삼 장이죠. 십삼 장 십팔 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자, 어디서 정착했어요? 헤브론. 그렇죠? 헤브론에 거, 거주하면서 이제 거기서 제단을 쌓고 이제 그랬다. 그래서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중요하죠. 바로 연합하다, 결합하다. 이게 헤브론입니다. 그래서 헤브론은 단순한 장소의 개념이 아닙니다. 거기서는 하나님과 연합했던, 하나님과 친밀했던, 바로 그게 헤브론이에요. 그리고 그 헤브론에서 아브라함이 했던 일이 뭐라고요? 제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배를 드렸다. 그래서 헤브론은 하나님의 연합과 하나님의 친밀함을 경험할 뿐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던, 곧 예배의 감격이 있었던 그곳이 바로 어디라고요? 헤브론. 근데 거기서 옮겨서 어디로 갔다고요? 네게브 남쪽으로 가서 그랄에 거류하고 그 그랄에서 이제 그랄 왕 아비멜렉의 눈에 띄어가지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위험함에 처하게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헤브론에 계속 있었으면 문제가 없는데 헤브론에서 거기서 이제 내려와 버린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단순한 장소의 이동이 아니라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결합과 하나님의 이 친밀함이 있던 자리에서 그랄로 떨어진 겁니다. 또한 예배의 기쁨과 예배의 영광과 예배의 감격이 있던 자리에서 그랄로 떨어진 것이죠. 이게 예배가 식은 겁니다. 은혜가 식은 거예요. 믿음이 식은 겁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된 것이죠.
자, 그러면 믿음이 떨어지고 은혜가 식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이제 내 힘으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믿음이 떨어지니까 이제 내 힘으로 살아야죠. 그래서 그랄에서 아브라함이 무슨 일을 하냐면 자기 아내 사라에게 너는 내 아내라 하지 말고 뭐라고 하자? 너는 내 누이라고 하자. 거짓의, 거짓과 위선으로 살아갑니다. 가면을 쓰고 살아가요. 믿음이 있을 때는 그렇게 안 살거든요. 근데 믿음이 떨어지면 이제는 거짓으로, 처세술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사실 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너는 내 누이라고 하자라고 할 때 그건 거짓말 아닙니다. 사실 진짜 진짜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오라비와 누이의 관계가 맞아요. 다만 창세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복 누이예요. 이복 누이. 그러니까 아버지는 같은데 어머니가 달라요. 그래도 아무리 누이라고 해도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는 여전히 오라비와 누이의 관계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부부 관계란 말이에요. 결혼을 해서 부부 관계면 남편과 아내의 관계일진데 이 그랄에 살면서 너는 내 누이라고 하자. 너는 내 누이라고 하자. 그것 때문에 이제 아비멜렉이 진짜로 사라가 아브라함의 아내가 아니라 누이인 줄로 알고 속아가지고 이제 데려왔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태의 문이 다 닫혀버리는 일이 있었던 것이죠. 이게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그도 늘 헤브론에 있지 않았어요. 늘 예배의 감격에 있지 않았어요. 그도 어느 땐가는 헤브론에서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 친밀했던 연합, 그 친밀했던 임재에서 식어질 때가 있었어요. 예배가 항상 뜨겁지 않았어요. 어느 날은 예배가 냉랭할 때가 있어요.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 예전에 다 헤브론에 있었어요. 다 헤브론에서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랬는데 이 그랄로 내려와 버리고, 그래서 그랄에 내려와서는 이제 어떻게 살아요? 내 재주로, 내 꾀로, 내 지혜로, 내 방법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더 답답한 것은 뭐냐면 이제 자기 아내, 자기 아내 이제 사라가 이제 왕의 후궁으로 들어가게 생겼으면 정상적인 남편이라면 그렇게 데려 자기 아내를 데리러 온 사람들 앞에서 뭐라도 저지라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데려가지 말라고 말리기라도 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아브라함은 전혀 그런 저항의 흔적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비멜렉에게 이제 후궁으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 다시 아내를 되찾기 위한 어떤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요. 무력한 남편, 무능한 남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런 모습들.
더 심각한 게 뭐냐면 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했던 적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전에도 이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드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요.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자기 아내가 너무 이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나 이, 이 여자가 내 아내다라고 하면 나를 죽이고 이제 사라를 데려갈까 봐 자기 살자고 이제 아내한테 말하는 겁니다. 당신하고 나는 누이, 오누이 관계니까 누이라고 하자. 자, 우리 말씀을 읽어볼까요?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절 시작. 원하건대 나의 누이라 하라.
그대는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그러니까 누구 살자고 거짓말한 거예요? 예, 지 살자고. 예. 그게, 그게 누구라고요? 믿음의 조상. 말씀을 따라 그의 인생을 걸었던 그 훌륭한 믿음의 사람, 그가 기도하면 불임이 나았던 능력이 있었던 기도의 종, 그가 바로 이런 사람이었어요. 그도 늘 헤브론에 있지 않았고 그도 그랄이라고 하는 곳으로 그의 믿음이 식어지고 열정이 식어지고 은혜가 식어지고 또한 거기서 어떻게 살아가요? 거짓으로 적당하게 둘러대면서 가면을 쓰면서 아닌 척하면서 그렇게 또 살아가요. 또 무슨 일이 생겼지만 온전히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지혜가 모자라요. 그래서 무능하게 또 살아가요. 또 예전에 그런 잘못을 저질렀으면 다시는 안 해야 되는데 또 다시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실체요, 아브라함의 실상이요. 더 놀라운 게 하나가 남았어요. 바로 이런 아브라함을 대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냐면 그는 나의 선지자다, 이렇게 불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아브라함인데도, 그런 실망스러운 모습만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인데도 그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소개하기를 그는 짜잔한 인생이다, 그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다, 그는 진토에 불과한 인생이다, 이렇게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는 참 부족하지만, 나약하지만, 흔들리지만, 연약하지만, 깨질 것 같이 아슬아슬한 인생이지만 그래도 그는 나의 선지자다. 너는 그의 기도를 받아라. 그리하면 너의 병이 고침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이 자기 속인 거 몰라요? 아비멜렉도 알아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하지 않았다면 아비멜렉은 데려오지 않았을 거예요. 아내라고, 아내라고 했다면. 그런데 누이라고 하는 바람에 자기가 데려왔던 거였거든요.
그런 그 말하자면 거짓을 했던, 거짓을 말했던 그런 아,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그는 나의 선지자다, 그의 기도를 받아라. 아비, 아비멜렉도 탐탁치 않다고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사람의 기도를 받고 싶죠. 흠이 없는 정말 정결한 깨끗한 종의 기도를 받고 싶죠. 순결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사회 정의에도 밝고 막 선교의 열정도 있고 이런 분의 기도를 받고 싶죠. 그런데 나는 뻔히 이 사람의 도덕적인 약점을 알고 있단 말이죠. 이 사람은 분명히 나에게 어, 안 좋은, 옳지 않은, 그렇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의 기도를 받아야 된다. 너는 그의 기도를 받아야 네 병이 고침을 받는다. 아비멜렉이 순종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기도를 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기도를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담대하게 <laughs> 그렇게 기도했을까요? 아브라함도 잔뜩 부자연스럽게 기도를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부끄러우니까요. 그리고 그게 자연스러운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냥 소심하게 기도해 주십시오 하니까, 아니 내가 당신을 거짓말했는데 나의 기도를 받고 싶습니까? 예, 받고 싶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은 선지자랍니다. 아브라함도 아마 거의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그리고 그냥 쭈뼛쭈뼛 하면서 아마 그렇게 기도를 하지 않았을까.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부족한 아브라함이 기도를 하기 시작하자 아비멜렉의 집안에 있던 모든 닫혔던 문들이 하나씩 하나씩 열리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금년, 금년이 아니죠. 이번 주 교회 창립 주일을 두고 감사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는데 주제가 뭐예요? 그의 옷가에 손을 대라. 저와 여러분이 충분히 신실해서 믿음으로 손을 대십시오. 믿음을 가지십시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나는 헤브론에 있다가 그랄을 내려왔는데 그럼 나는 그의 옷가에 손을 댈 자격이 없는 거예요. 나는 진실해야 하지만, 정직해야 하지만 나는 그러지 못했고, 나는 온전히 의롭지 못했고, 나는 온전히 남편으로서 또 아내로서 나는 온전하지 못했고, 그러면 나는 그의 옷가에 손을 댈 자격이 없는 거예요.
예전에 애굽에 있을 때도 그랬고 또 그랄에 있을 때도 그랬고 계속해서 죄를 반복해서 짓고 있으면 나는 여전히 그의 옷가에 손을 댈 자격이 없는 거예요. 거짓말했고 속였고 그러면 나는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나는 더 이상 주님의 그 거룩한 옷가에 손을 댈 자격이 없는 거네요. 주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듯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나의 선지자라고 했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내가 택한 족속이요. 너는 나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너는 나의 거룩한 나라요. 너는 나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가 기도하면, 너가 그의 옷가에 손을 대면 아비멜렉에 닫혔던 문들이 열리듯 우리 부족한 것 내가 누구보다 잘 알아요. 내가 온전하게 헤브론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고, 내가 온전하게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는 누가 뭐래도 내가 택한 사람이고, 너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너는 거룩한 나라고, 너는 나의 소유된 백성이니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옷가에 손을 대라. 나의 옷가에 손을 내밀어 만져라. 그리하면 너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 닫혔던 문들이 열릴 수 있도록 내가 주장해 줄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첫째 날 메시지입니다. 내가 옷가에 손을 댈 만해서, 내가 그만큼 의로워서 신실해서가 아니라 나는 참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오늘 나를 택하신 족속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시는 주님, 그, 그, 그 주님에 대한 은혜를 의지하여 오늘 우리 거룩한 손을 들고 주님의 이 옷가에 터치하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 아비멜렉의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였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 닫혔던 재정의 문이, 닫혔던 건강의 문이, 닫혔던 관계의 문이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풀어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는 오늘 이 첫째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